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진정한 멀티태스킹의 시작, 엘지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이십일 대 구 화면 비율로 더 완벽해진 멀티태스킹. 이십일 대 구의 넓은 화면과 더블유에프에이치디 해상도의 시원한 화면으로 멀티태스킹을 경험해보세요. 어느 각도에서나 생생한 컬러, 아이피에스 패널. 상하좌우 백칠십팔 degree의 넓은 시야각으로 선명한 색상을 구현합니다. 더블유에프에이치디 해상도로 더 넓고 더 길게. 더블유에프에이치디 이천오백육십 엑스 천팔십의 해상도로 에프에이치디 천구백이십 엑스 천팔십 대비 화소수가 삼십 퍼센트 더 많아 화면을 보다 더 넓고 스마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차원이 다른 선명함, 에이치디알로 또 한 번 앞서가다. 에이치디알 십을 지원하여 디스플레이의 표현 능력을 높임으로써 영상의 색상을 우리 눈으로 보는 것처럼 생생하게 표현합니다. 완벽에 가까운 효율, 궁극의 멀티태스킹. 웹서핑과 문서 작업을 동시에 하거나 인터넷 쇼핑 시 두 개의 사이트를 비교하는 등 이십일, 구 모니터 한 대로 듀얼 모니터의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더 실감나고 풍부하게. 실감나는 게임을 위한 다양한 기능들로 엔터테인먼트를 생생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FreeSync로 끊김없는 gaming. 고해상도 게임 시 발생하는 화면 찢어짐, tearing, 과 버벅거림, stuttering을 없애줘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 더욱 생생한 게임을 위한 게임 모드. 실감나는 게임을 위한 다양한 기능들로 보다 박진감 있는 화면을 제공합니다. Black Stabilizer. 어두운 화면의 명암비를 높여 색감의 차이를 드러내어 어두운 곳에 숨어있는 적을 좀 더 분명히 인지할 수 있습니다. Dynamic Action Sync. 그래픽카드의 인풋 신호를 모니터 scaler를 거치지 않고 통과시켜 input lag이나 프레임 지연 없이 즉각 반응합니다. Crosshair. 화면 중앙에 조준점을 표시하여 에프피에스 게임 시 사격 정확도를 향상시켜줍니다. 사용자 편의성을 높인 기능. 오랜 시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자의 편의성까지 세심하게 설계하였습니다. 눈에 편안한 기능. 사용자 눈에 편안한 기능을 지원하여 오랜 시간 화면을 보아도 눈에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Reader Mode. 적용 전 화면 대비 blue light를 약 칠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켜 눈이 편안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Flicker Free. 눈에 피로를 주는 깜빡임 현상을 제거하여 어떤 밝기나 주파수에도 선명하고 안정적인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색약 자색 보정, 색상 수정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색약자를 위해 특정 색상 범위를 인식할 수 있도록 화면 색을 변환하여 제공합니다.
자동 입력 전환. 모니터에 연결된 단자의 신호 입력이 꺼질 경우 입력 단자를 수동으로 조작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다른 단자에 연결된 화면을 구현합니다. 내 눈높이에 딱 맞는 모니터. 스탠드 조절로 나에게 딱 맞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LG모니터 전용 소프트웨어. LG모니터를 보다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전용 소프트웨어를 무료로 지원합니다.